원장님 노래 2등입니까?
아니.
아, 추첨 2등이에요.
노래 2등부터 뽑는 건 나 생전 처음 봤어요. 뭐 그렇게 다 할 수 있습니까?
아니, 내 자.
아, 그렇구나. 자, 경품판 주세요. 2등은 미안하지만 5만 원입니다. 그래서 협소하지만 예, 마음으로 받읍시다. 4번! 4번! 아이고! 아이고! 우리 박창호 선생님 축하합니다. 예, 축하합니다. 예. 다음은 1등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1등은 우리 이남구 회장님이 나오셔서 뽑도록 하겠습니다. 1등은 10만 원입니다. 예, 제가 볼게요. 이야, 33번! 와, 축하합니다. 예. 아니, 잠깐만. 여기 회장님 줘야 돼요. 그렇지. 자, 여기 있습니다. 전달해 주세요. 예, 축하드립니다. 예. 나머지는 이제 노래자랑 1, 2, 3등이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